2026년형 KGM 차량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는 차세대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SUV와 세단의 강점을 결합한 형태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KGM은 기존 쌍용자동차 브랜드가 진화한 형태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브랜드 정체성을 이어가면서도 전기차와 첨단 자율주행 기술까지 반영하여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자동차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을 강조하여 도시 주행과 오프로드 주행 모두에 적합한 이미지를 주며, 미래차의 트렌드에 맞춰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측면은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후면부는 디지털 라이트와 넓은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은 내연기관과 전기차 라인업 모두 준비되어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3.0리터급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토크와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전기차 모델은 1회 충전 시 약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최첨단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도심 주행 시에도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초호화 SUV 못지않은 고급감을 주며 천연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쾌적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편의를 고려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2열과 3열 좌석 공간이 여유로워 대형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으며 뒷좌석에는 독립형 모니터와 전자동 시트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프리미엄 이동수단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첨단 안전 기술 역시 2026 KGM의 핵심 요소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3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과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으며 최신형 충돌 방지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 야간 주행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행자 감지와 긴급 제동 시스템이 강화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그리고 보행자의 안전까지 고려하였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해 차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AI 기반 운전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스마트한 기술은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2026 KGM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바꾸는 프리미엄 차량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특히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되며, 경쟁 브랜드와 차별화된 고유의 디자인 언어와 기술력은 KGM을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시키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2026년형 KGM 차량은 디자인, 성능, 안전, 기술, 편의성 모든 면에서 미래 자동차의 방향성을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부심으로 자리매김할 이 차량의 매력을 여러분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최신 자동차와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DZ auto garage입니다. 저희 채널은 전세계 최신 자동차, 슈퍼카, 전기차, 군용 기술까지 폭넓게 다루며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는 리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의 미래를 탐구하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6년형 KGM 차량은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는 차세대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SUV와 세단의 강점을 결합한 형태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KGM은 기존 쌍용자동차 브랜드가 진화한 형태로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브랜드 정체성을 이어가면서도 전기차와 첨단 자율주행 기술까지 반영하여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자동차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을 강조하여 도시 주행과 오프로드 주행 모두에 적합한 이미지를 주며, 미래차의 트렌드에 맞춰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측면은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후면부는 디지털 라이트와 넓은 범퍼 디자인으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은 내연기관과 전기차 라인업 모두 준비되어 있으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3.0리터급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토크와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전기차 모델은 1회 충전 시 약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최첨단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며 도심 주행 시에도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초호화 SUV 못지않은 고급감을 주며 천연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쾌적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편의를 고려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2열과 3열 좌석 공간이 여유로워 대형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으며 뒷좌석에는 독립형 모니터와 전자동 시트 조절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프리미엄 이동수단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첨단 안전 기술 역시 2026 KGM E 핵심 요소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3 기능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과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으며, 최신형 충돌 방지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 야간 주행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보행자